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어, 다음은 핑크 무명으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 아이인데요. 음, 어, 제가 영상을 제가 봐도 어, 색감이 실제 얘가 실제로 보는 것보다는 확실히 못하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받으시는 고객님들이 어, 영상보다 훨씬 예쁘다는 그 피드백을 주시네요. 실제로 보면 어, 좀 영상에서 저 실제가 훨씬 더 예쁘게 보이거든요. 카틀레아 무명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지금 이 아이는 음, 현재 이렇게 두 대가 이렇게 펴 있고요. 이렇게 꽃대 한 대 올라오고 있고, 요거는 신화가 올라오면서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개화성이 상당히 좋은 카틀레인 것 같고요. 이거 향은 굉장히 달콤한 그런 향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주 향이 좋아요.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향이 아주 달콤한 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진핑크 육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카틀레아 핑크 무명 육만 원입니다. 로시너리, 로시너리 보라 엄청나죠? 벌브가 어, 음, 큰 벌브가 두 개이고요. 자구가 하나, 둘, 셋, 자구가 세 개, 총 벌브가 다섯 개거든요. 근데 꽃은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현재 보이는 게 여섯 개거든요. 근데 얘는 더 꽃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 워낙 묵은 아이라서 묵고, 어, 일조량이 좋은 곳에서 있어서 꽃은 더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현재 꽃 여섯 대, 벌브 다섯 개입니다. 완전 특대 사이즈죠. 엄청 좋죠. 벌브 수도 많고. 음, 이게 아주 일조량 좋은 곳에서 묵어서 아주 좋습니다. 요거 로시너리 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완전 완전 묵은 등이에요. 다음은 카틀레아 무명이 들어왔는데요. 어, 요것도 이름은, 이름은 없어요. 이름 없이 그냥 들어서 무명을 올려드릴게요. 어, 꽃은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어, 약간 보랏빛도 보이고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앞에 꽃이 너무 향이 진해서 이게 향이 나는지 아니면 아직 그럴 날 시기가 안 된 건지 그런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요. 이거 두 개 만 팔천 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스테인드 글라스요. 어, 이 스테인드 글라스는 어, 본명은 아니고요. 제가 이름을 지어놓은 아이예요. 음, 지금 농장에서 이거 음, 분갈이를 코코넛에서 빼서 분갈이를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뿌리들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이거 예약 주문하셨던 분들 거 빼고 지금 현재 네 개 남아 있거든요. 스테인드 글라스 요런, 요런 아이입니다. 요 스테인드 글라스가 어, 제가 대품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 아이도 스테인드 글라스. 음, 요 스테인드 글라스는 삼만 오천 원씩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들 잘 올라와 있고요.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다음엔 그 카틀레아 노랑이거든요. 어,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아이는 어, 소륜에 속하는데요. 이게 워낙 오래 묵다 보니까 벌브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거 음, 받으셔서 분주 한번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특대품으로 키우시려면 분갈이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이게 워낙 오래 농장에서 묵어 있어서 어, 분갈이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꽃은 아, 노랑인데 아주 귀여운 노랑이에요. 꼭 계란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노랑. 양쪽 끝이 약간 그 피치 색깔이 좀 보이는, 꽃받침에는 다 피치 색깔이 확실하게 보이네요. 꽃잎과 아, 립 부분 끝에 이렇게 살짝 음, 피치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향은, 향은 모르겠네요. 사실은 제가 미, 후각이 좀 약해서, 전체적으로 약해서 잘 못 맡는 향들이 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저게 저한테는 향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살짝, 살짝 뗄 때 약간 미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엄청납니다. 벌브스가 엄청나고요. 음, 대품으로 부작 한번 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유, 진짜 너무 오래 묵어서 이거는 꼭 받으셔서 분갈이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것도 앞에 그 핑크처럼 신화가 나오면서 화포를 이렇게 물고 나오고 꽃이 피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개화성이 참 좋은 그런 아이로 보여요. 지금 신화들이 다 화포를 이렇게, 요것도 신화가 나오는데 화포는 형성되어 있거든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꽃은 좀 작지만 소륜이지만 뭐 우아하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연노랑 육만 오천 원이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음, 아이고, 꽉 짜서 픽을 꽂기도 어렵네요. 다음은 프리스마토 카텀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어, 밀토니아하고, 밀토니아 원더랜드하고 조금 다르죠. 잎도 다르고 뒤에 그린, 그린이 좀 있죠. 뒤쪽으로. 그리고 반점이, 예, 타이거 무늬가 위쪽으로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 제 기억은 이게, 어, 프리스토마토 카텀으로 알고 있는데, 음, 이 정보를 제가 지금 못 찾고 있어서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거 워낙 오래돼서 분갈이 하셔야 됩니다. 음, 요거 꽃피나이 일 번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건 이만 오천 원. 그 다음 요 아이는 벌브는 상당히 많은데 지금 꽃이 한 다밖에 없거든요. 요거는 삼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얘들은 다 분갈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꽃대가 세 대입니다. 꽃대 세 대. 요거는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삼 번은 사만 원입니다. 크리스토마토 카터 이라고 예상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어, 요거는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이거 어, 반드시 분갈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워낙 오래 묵은 기도 했고 좀 해주시면, 얘네들은 현재 음, 이렇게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분갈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은 세로진의 로츠 세니입니다.
이거 십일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세로진의 로추 세니는 워낙 향이 좋잖아요. 음, 올해 묶기도 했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신화가 올해, 올해 세 개, 아, 이 아이도 올해 신화가 세 개 정도 나왔네요. 나온 거네요. 이렇게 세 개. 요 아이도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벌브는 열 개 정도 됩니다. 요거 팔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세로진의 로추 세니입니다. 음, 어, 다음은, 어, 치타입니다. 치타. 일반 치타하고 그린 치타가 지금 섞여 있어요. 그린 치타는 한 개요. 어, 지금 치타는, 음, 이제, 어, 하형종에 속하는 카틀레아라서 이제 꽃이 피는 거는 거의, 어, 거의 끝나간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마지막 입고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또 가서 한두 개가 있을 때는 또 가져와서 판매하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이거는 꽃이 한 송이 이렇게 펴 있어요. 주로 한 송이, 두 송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품종을, 어, 확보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해 주세요. 이거 예약된 분들 거, 어, 나머지, 어, 예약 두 개, 두 개 남는 것 같으네. 두 개. 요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일반 치타입니다. 요런, 요런 꽃이 피는 아이죠. 치타 삼만 오천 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음, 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두세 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그리고 그린 치타가 하나 들어왔어요. 그린 치타. 어, 뭐, 이 그린 치타는, 어, 정말 희귀하죠. 그린, 살몬, 핑크, 이런, 이런 계통의 그 치타들이 아주 수량이 아주 적어요. 지금 요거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그린 치타입니다. 요 그린 치타. 아클란 뒤에 요거는 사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어, 다음은, 음, 연핑크 카틀레아거든요. 이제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어요. 그, 이렇게 펴서 여기까지 가는 그런 아이네요. 이렇게 색깔이 변하네요. 굉장히, 어, 변하는 폭이 굉장히 넓죠. 어, 거의 그린이 보이다가 핑크로 가는 그런 아이예요.
요거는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음, 핑크 치타가 이제 화포만 있는 아이가 들어와서, 어, 지금 핑크 치타는 두 개 발송 가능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화포만 현재 형성되어 있습니다. 핑크 치타. 요거는 그냥 품, 품종 확인한다고 생각하시고, 어, 구매해 주세요. 핑크 치타입니다. 요거는 사만 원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어디를 주는 거지? 다음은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노랑이요. 아주 이렇게 귀여운 노랑 꽃이에요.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부작하셔도 좋을 것 같죠? 요건 좀 작아요. 요건 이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연노랑 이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음, 그 다음은요. 음, 꽃이 진 아이들. 꽃이 진 아이들을 네 개 묶음으로 세일 한번 할게요. 어, 요거는 품종은 지금 꽃이 진 아이들이 한 열 품종 되는 것 같고요. 여기에는, 어, 아주 향이 좋은 라임 그린도 들어가고, 어, 그린의 자주립도 있고, 치타도 있고, 여기 화이트 크리스마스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마리송 특도 들어갈 거고, 어, 여러 가지 종류가 들어갈 거예요. 그 대신 꽃은, 음, 품종은 섞어서, 반드시 섞어서 보내드릴게요. 어, 요거는 보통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 판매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요거 네 개 묶음에 팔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근데 좀 일찍, 생각보다 일찍 꽃이 개화된 아이들이 있어서, 어, 음, 재개화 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여기 향이 좋은 아이들이 뭐 라임 그린도 있고 화이트 스타도 있고 마리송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 품종이 있어요. 그 중에서 꽃이 진 아이들, 어, 보내드릴게요. 네 개 묶음에 팔만 오천 원이고 품종을 선택하실 수는 없어요. 제가 임의로, 어, 품종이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로우시너리 핑크예요. 어, 이게, 음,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아이인데, 어, 작년에 재고가 나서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봄부터 일조량이 아주 좋은 곳에 있으니까, 어, 촉수도 많이 늘고요. 꽃대가 현재 네 대 보이거든. 네 대. 현재 꽃대 네 대. 아, 네 대이네요. 꽃대. 작년에는 이게 두 대, 자국이 두 대 폈던 자국이 있네요. 이거 네 대, 네 대 폈네요. 꽃대가. 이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반다 로우시러니, 로우시너리 핑크입니다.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칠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옐로우 스타요. 옐로우 스타, 자이락 옐로우 스타. 그거 지금 꽃대 두 대씩 올라와 있거든요. 노랑에 빨간 립을 가진 소륜인데 좀 다화성으로 피고 꽃도 좀 오래가고 향도 있는 그런 아이죠. 요거, 어, 삼만 원씩 랜덤으로 발송할 거고요. 음, 옐로우, 같은 옐로우 스타인데 꽃이 현재 세 대입니다. 옐로우 스타 꽃이 세 대. 지금 이렇게 세 대입니다. 요거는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옐로우 스타입니다. 음, 그리고 요거 덴시플로럼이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여기 덴시플로럼, 파메리 이런 애들은 어느 순간에 또 이렇게 꽃들이 하나씩 올라와서요. 이렇게 꽃을 보여주네요. 덴시플로럼. 요거 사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향기 좋은 그린 돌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이 라임 그린도 그렇고 이 그린 돌도 그렇고 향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향이 있어요. 그린돌 만 팔천 원입니다. 음, 다음은 그 대자금, 석곡 대자금이에요. 어, 황설하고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황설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잎이 좁거든요. 이건 대자금, 황금빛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대자금 만 오천 원이고요. 어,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 관설, 석곡 관설이요. 예쁘죠? 이것도 백합하고 느낌이 비슷한데, 어, 이게 훨씬 더 잎도 크고 그러네요. 이것도 관설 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고맙습니다.